네, 터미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Ladies and gentlemen, this bus will arrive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 soon. I hope you enjoyed your stay in Jeju. Before you get off the bus, please check personal belongings again. Our bus crew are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again. We will always do our best. Thank you. See you again. 女士们、先生们，祝快巴机场到济州国际机场了。希望你们度过了一次愉快的旅游。请下车时携带好自己的随身物品。我们乘务员期待再次与您相聚在济州岛。我们会竭诚为您服务。一路平安，再见。 승객 여러분, 잠시 후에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때 귀중품 잘 챙겨주시고 카드를 태그해 주십시오. 그래야 요금이 정산이 됩니다. 2024년 갑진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저희 승무원들은 다음 기회에 좀 더 좋은 인연으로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희망하며 늘 정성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슨 영어, 중국어, 한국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나 처음 타봤는데 대단하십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다른 분들도 똑같습니까?
아, 예, 하는 분도 있고, 뭐, 예.
아, 예, 예. 난 놀랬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고향이 제주도세요?
예, 예, 예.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비행기 기장 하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예.
예, 예. 비행기 탄 거 같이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저.